SQL NULL Valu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프로그램에서 이 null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요. 이 null을 이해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 보니까 null 값은 어, 빠져있는 알려지지 않은 데이터를 대표한다, 표현을 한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그 테이블 column에 이 null 값이 null 값이 hold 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번 챕터에서는 이 is null, 그 다음에 is not null 연산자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될 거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에스큐엘에서 null 값은 뭐냐? 그 테이블 테이블에 column이 있는데 이 column이 옵션으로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어, 기본 값이 안 들어가 있는 상태죠. 그러면 우리는 그 그러니까 뭐 not null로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옵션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데이터 그 데이터에 이 테이블에 테이블에 데이터를 신규로 삽입을 하거나 또한 수정을 할 때 이 null로 잡혀 그러니까 optional로 잡혀 있는 column에 데이터를 입력을 하지 않아도 삽입이나 그 다음에 수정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예. 이 의미는 이 필드가 null 값, null 값을 가지고 저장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를 한다라는 겁니다. null 값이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 null 값은 그 다른 값과 비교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어, null 값은 그 알려지지 않은, 그 적합하지 않은, 적당한 값이 주어지지 않은 그런 곳에 이제 주어지는데 이 null 값을 여기 보면 이 형광등 표시 나와 있는 부분을 보면 그 이 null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제로, 영하고의 비교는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null은 영이 아니 영일 수도 있고 영이 아닐 수도 있고 그런 거죠. 예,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겁니다. 예, 그리고 null은 영이 아니다 라는 겁니다. equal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 null에 해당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 뭐 예를 들어서 친구가 만났는데 "야, 너 누구 돈 얼마 있는지 알고 있니?" 이러면 그 친구가 대답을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글쎄, 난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이렇게 답을 했을 경우에 그 친구가 돈이 있다는 걸까요? 아니면 그 친구가 돈이 없다는 걸까요? 모르죠. 예, 이런 상황이 아마 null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친구의 상태는 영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돈이 하나도 없을 상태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친구는 일정량의 돈을 가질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그 친구는 아주 많은 돈을 갖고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 데이터의 그 테이블 내에서 지금 여기 이렇게 주어진 테이블이 있는데 이렇게 빈 공간처럼 보이는 이 부분이 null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null로 주어졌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여기에 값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빠져 있는 거죠. missing 됐다 그러죠. 위에 보니까, 정의해 보니까 영일 수도 있고 아니면 특정 값이 들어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애매한, 그죠? 예, 그 확정되지 않은 것을 표현을 할 때 null이다. 그렇지만 null은 전혀 영이 아니다라는 거죠. 영, 영일 수도 있죠. 영일 수도 있지만 영과 equal은 아니다 라는 겁니다. equal이라는 것은 항상 영일 경우를 단정적, 단정을 하는 거니까요. 그러면 이 null 값을 가지고 SQL 작업을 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address 칼럼이 이 persons 테이블이라는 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 address 부분 있죠. 이 address column이 어, 옵션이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가정을 했을 경우에 이것은 어, 우리가 이 테이블에다가 어, 추가 이 데이, 데이터를 입력을 할 경우에 아니면 또 변경을 할 경우에 이 address 부분에 이 column 부분에 데이터를 입력하지 않아도 연산 처리가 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예. 그 다음에 그러면 이 null 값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어떻게 테스트를 할 수가 있느냐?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이러한 그 뭐 equal이라든가 이 작다 아니면 같지 않다, 뭐 그 다음에 크다 이런 연산자를 이용을 해서 이 null 값을 계산을 할 수가 있느냐? 그것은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null 값 자체가 이 미지의 수기 때문에, 미지의 값이기 때문에 이 비교 연산자를 사용을 할 수가 없죠. 전혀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null 값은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 그래서 나온 것이 이런 연산자라는 겁니다. is null 또는 is not null 이 연산자를 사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예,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이런 연산자, 연산자를 사용을 해서 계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null 값을 계산을 할 때는 is null 또는 is not null 이 연산자를 가지고 계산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is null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테이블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요. 이 테이블 갖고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 address column이 이제 null, null이죠. 예, 데이터 타입이 null로 돼 있으니까 여기에서 이 연산자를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Select last name, first name, address from persons. 이 persons라는 테이블에서 last name, first name, address를 갖고 오는데 여기 조건절이 나오죠. 왜요? address, 이 address 부분이 is null.
어드레스 부분이 is null일 경우에 이 갖고 오라는 거죠. 그러면 결과 테이블을 보면 이렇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어드레스 부분이 지금 시각적으로 봤을 때 비어 있는 부분, 비어 있는 레코드만 갖고 왔죠. 예, 이렇게 갖고 옵니다. 그 다음에 그 is not null은 뭐냐? 이, 이것은 이 조건 구문에다가 어드레스가 나, null이 아닌 경우, null이 아닌 경우, is not null 인 경우에 last name, first name, address를 갖고 와라. 그랬더니 예, 이 시각적으로 비어 있지 않는 거는 요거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요 레코드를 갖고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다음 장에서는 챕터에서는 이 null과 관련된 함수, 함수가 있는데요. 그런 함수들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